안녕하세요. 내 마음대로 정하는 랭킹쇼 베스트 파이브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샤오미 제품 베스트 파이브를 선정해 보았습니다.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잊지 말아주세요. 오 위는 홍미 티비 사운드바입니다. 깔끔한 디자인의 블루투스 오 점 영을 탑재해 안정적으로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. 물론 유선 연결도 가능하기 때문에 꼭 티비가 아니더라도 다양한 기기에 연결할 수 있답니다. 가로 칠십팔 센티미터의 세로와 높이는 약 육 센티미터 길이로 깔끔한 디자인을 자랑하는데요. 동봉된 나사로 벽에 붙이거나 바닥에 두는 두 가지의 거치 모드를 지원합니다. 구매하시고 집에서도 마치 영화관에 온 것처럼 웅장하게 영상을 시청해보세요. 사 위는 미패드 파이브입니다. 샤오미의 패드는 경쟁사 제품의 장점을 흡수하면서도 가격은 낮아 가성비가 좋기로 유명한데요. 소개드리는 제품은 주사율 백이십 헤르츠를 탑재하여 십일 인치의 넓은 화면으로 부드러운 모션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. 팔천칠백이십 밀리암페어의 든든한 배터리 용량에 육 기가의 램으로 오래오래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또한 장점이랍니다. 색상은 cosmic gray와 pearl white 두 가지로 준비되어 있으니 취향에 따라 구매해 사용해보세요. 삼 위는 홍미워치 투 라이트입니다. 샤오미에는 다양한 라인의 워치가 있는데요. 그중 소개드리는 제품은 이름처럼 가볍게 사용할 수 있으면서도 다양한 기능이 있어 가성비가 좋답니다. 전작에 비해 십 퍼센트 커져 시원시원한 일 점 오오 인치의 디스플레이와 오래가는 배터리, 운동할 때 필수적으로 필요한 방수 기능까지 지원하니 너무 좋죠? 그 외에도 혈중산소 측정, 수면 모니터링, 심박수 측정 등 다양한 기능까지 있으니 홍미워치 라이트 투와 함께 건강한 생활 시작해보세요. 이 위는 미박스 S입니다. 크롬캐스트가 내장되어 있어 스포티파이, 넷플릭스, 유튜브 등을 포케이 화질로 보고 즐길 수 있게 해주는 제품입니다. 구글 어시스턴트와도 호환이 되어 음성 제어도 가능하답니다. 와이파이를 지원해 무선으로 연결이 가능하면서도 유선 연결까지 지원하니 어떤 방법으로든 사용하기 편리하겠죠? 일 위는 홍미 버즈 쓰리 프로입니다. 세 가지 모드의 노이즈 cancelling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세 개의 마이크로 더 높은 품질의 통화도 가능하죠. 약 한 시간 정도가 걸리는 한 번의 충전으로 최대 연속 여섯 시간까지 이용할 수 있으며 케이스와 함께라면 스물여덟 시간까지 가능합니다. 또한 두 대의 기기에 함께 연결해둘 수 있는데요. 필요에 따라 바로바로 바꿔 사용할 수 있으니 여러 기기를 넘나들며 작업하는 분들에게 너무 편리하겠네요. 이번 영상에서는 샤오미 브랜드의 베스트 파이브를 준비해봤는데요.
마음에 드는 상품이 있었다면 영상 설명의 링크를 눌러 바로 구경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베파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